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건강줍줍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친근한 식재료, 바로 콩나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심층적으로 그리고 흥미진진하게 풀어볼까 합니다. 콩나물, 정말 만능 식재료 같죠? 얼큰하고 시원한 콩나물국으로 전날의 숙취를 말끔히 해소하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일품인 콩나물 무침으로 밥도둑 반찬을 만들거나 매콤한 콩나물찜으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기도 합니다. 볶음, 국, 무침, 찜 등 그 활용도는 무궁무진하고 가격까지 착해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국민 식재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익숙하고 친숙한 콩나물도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우리 몸에, 특히 우리의 소중한 신장에 예상치 못한 부담을 주거나 심지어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에이, 설마요? 콩나물이요? 이렇게 의외라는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의학저널과 최신 영양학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콩나물과 음식, 궁합에 대한 모든 것을 아주 명쾌하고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치 라디오 건강 프로그램을 진행하듯이 편안하고 유쾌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테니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에 잠시 귀 기울여 주시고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채널 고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콩나물의 놀라운 영양 성분부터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넘어갈까요? 콩나물이 우리 몸에 얼마나 이로운지 알면 오늘 저녁 식탁에 콩나물이 빠지지 않게 될지도 모릅니다. 콩나물은 예로부터 해독과 숙취 해소의 대명사로 불려왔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 덕분입니다. 아스파라긴산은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죠. 그래서 과음한 다음날 콩나물국을 찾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콩나물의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콩나물에는 비타민씨가 상상 이상으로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콩나물이 콩에서 싹을 틔우는 과정에서 비타민씨가 새롭게 생성되기 때문인데요. 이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아주 좋겠죠? 또한 콩나물에는 칼륨이라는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의 나트륨을 효과적으로 배출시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나트륨 섭취가 많은 현대인들에게는 혈압 건강 관리에 필수적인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짭짤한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라면 콩나물을 꾸준히 섭취하여 혈압 관리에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와 더불어 콩나물은 식이섬유의 보고이기도 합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 및 개선에 효과적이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독소 배출에도 기여하여 전반적인 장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높아지고 피부도 깨끗해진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비타민 씨와 더불어 식이섬유는 피부 건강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피부를 더욱 맑고 건강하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아가 콩나물에는 이소플라본 성분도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고 레시틴 성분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 증진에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콩나물은 숙취 해소부터 면역력 강화, 혈압 조절, 장 건강, 피부 건강, 뼈 건강, 뇌 기능 향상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팔방미인 슈퍼푸드라고 불릴 만한 가치가 충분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누구에게나 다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특히 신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이라면 콩나물 섭취에 조금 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콩나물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칼륨 외에도 인이라는 미네랄이 비교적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신장은 우리 몸에 필요한 칼륨과 인의 양을 조절하고 남는 양은 소변을 통해 효과적으로 배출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정수기처럼 말이죠. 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 이러한 칼륨과 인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체내 칼륨과 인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고칼륨 혈증이나 고인산 혈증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은 심장 박동의 이상을 초래할 수 있고 고인산 혈증은 뼈 건강을 악화시키거나 혈관 석회화를 유발하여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콩나물을 섭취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콩나물의 영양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콩나물을 섭취하기 전에 끓는 물에 충분히 데친 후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조리하면 콩나물 속의 칼륨과 인 성분 일부가 물에 용출되어 함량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조리 과정 하나로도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으니 신장 건강에 유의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이 방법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칼륨 섭취량은 팔백 밀리그램에서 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
인 섭취량 또한 개별적인 신장 기능 상태에 따라 조절이 필요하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에게 이로운 콩나물조차도 어떤 음식과 만나느냐에 따라 신장 건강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제가 의학 전문가의 시선으로 콩나물과 함께 먹었을 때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상극 음식 세 가지를 콕 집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야말로 집중 또 집중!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이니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상극 음식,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아니, 콩나물과 돼지고기의 환상적인 조합인 콩불 콩나물 불고기는 그럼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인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인데. 이렇게 놀라거나 실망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너무 걱정하진 마세요. 완전히 먹지 말아야 할 정도로 치명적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특정 상황이나 체질을 가진 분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콩나물에는 앞서 언급했듯이 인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는 고단백 식품의 대표 주자이죠. 이 콩나물의 인산 성분이 돼지고기의 풍부한 단백질과 만나게 되면 우리 몸의 소화, 효소 작용을 방해하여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원활하지 않은 분들 혹은 역류성 식도염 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콩나물과 돼지고기를 함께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이 속 쓰림, 더부룩함, 복통 등의 소화기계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 자체에 단백질 분해 효소가 일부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과도한 단백질과 인산의 결합 효과를 상쇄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약 콩나물과 돼지고기를 함께 드신다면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섭취하기보다는 적당량을 드시고 식사 후 소화를 돕는 매실차나 효소 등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조리 시 마늘이나 생강처럼 소화를 돕는 향신 채소를 함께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콩나물 불고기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상극 음식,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했을 의외의 조합일 겁니다. 바로 우유입니다. 콩나물국에 우유를 넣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 콩나물이 들어간 매콤한 요리를 먹고 나서 우유로 속을 달래거나 아침 식사로 콩나물이 들어간 전골과 함께 우유를 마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조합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 콩나물에는 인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우유는 우리 몸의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이 매우 풍부한 대표적인 유제품이죠. 문제는 이 콩나물 속의 인산 성분이 우유의 풍부한 칼슘과 만나게 되면 둘이 결합하여 인산칼슘이라는 불용성 화합물을 형성한다는 점입니다. 불용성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즉, 콩나물과 우유를 함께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이 우유 속의 칼슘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해 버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 건강뿐만 아니라 신경 기능, 근육 수축 등 우리 몸의 다양한 생리 기능에 필수적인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칼슘 흡수가 방해된다면 장기적으로 뼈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중장년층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콩나물이 들어간 음식을 드실 때는 우유 대신 두유나 아몬드 우유, 쌀 우유와 같은 식물성 음료를 곁들이거나 혹은 요거트와 같은 유산균이 풍부한 발효 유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유제품이 주는 포만감이나 맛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상극 음식, 이것은 정말 우리 신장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바로 탄산음료, 특히 색깔이 짙은 콜라와 같은 종류의 탄산음료입니다. 여러분, 탄산음료에 톡 쏘는 맛을 내기 위해 인산이 첨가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콩나물에도 이미 칼륨과 인이 자연적으로 함유되어 있는데 여기에 인산이 다량 첨가된 탄산음료까지 함께 마시게 되면 우리 신장에는 그야말로 인의 폭탄이 떨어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건강한 신장을 가진 사람이라도 과도한 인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하물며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약한 분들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인 섭취는 혈액 내 인 수치를 비정상적으로 높여 고인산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인산 혈증은 뼈에서 칼슘을 빼앗아 뼈를 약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혈관에 칼슘이 침착되어 혈관이 딱딱해지는 혈관 석회화를 촉진하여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신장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켜 만성 신부전으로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 투석이나 신장 이식까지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콩나물과 함께 탄산음료를 마시는 습관은 오늘부터라도 당장 끊으시는 것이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실천사항 중 하나라고 강력히 말씀드립니다.
맹물이나 보리차, 녹차 등 건강한 음료로 대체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외에도 우리 신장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신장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하기 어렵기 때문에 평소 식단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 참외, 토마토, 키위와 같은 과일과 버섯, 호박, 미역, 시금치 등 칼륨이 다량 함유된 채소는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섭취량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는 이로운 미네랄이지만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는 혈액 내 칼륨 수치를 위험하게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김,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에도 칼륨이 풍부하므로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흑미, 현미, 보리, 옥수수, 찹쌀 등 정제되지 않은 곡류는 백미보다 칼륨과 인 함량이 높아 신장 질환자에게는 도정이 잘된 백미를 주식으로 하는 것이 더 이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저나트륨 소금도 주의해야 합니다. 일반 소금보다 나트륨 함량이 낮은 대신 칼륨으로 맛을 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장 질환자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은 일반 소금을 소량만 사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유제품 역시 신장 질환이 있다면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제품 속 단백질과 인 성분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몬드 우유나 쌀 우유로 대체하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됩니다. 최근 건강식품으로 각광받는 아보카도 또한 칼륨 함량이 매우 높으므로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섭취에 신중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통조림 햄, 소시지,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이나 짭짤한 스낵류는 나트륨 함량이 극도로 높아서 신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이러한 가공식품은 가급적 피하고 신선한 식재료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콩나물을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콩나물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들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콩나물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영양 시너지를 내고 우리 몸에 더욱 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천 조합은 바로 선지입니다. 콩나물 국밥에 선지가 들어가는 것은 단순한 맛의 조화가 아닙니다. 선지는 철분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 및 개선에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콩나물과 선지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콩나물의 아삭한 식감과 선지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더욱 풍부한 맛을 선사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이나 빈혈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매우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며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함유하고 있는 건강식품입니다.
콩나물과 두부를 함께 섭취하면 부족할 수 있는 단백질을 보충해주고 콩나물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두부의 영양 흡수를 돕습니다. 콩나물 두부 무침이나 콩나물 두부 전골 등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훌륭한 궁합입니다. 특히 소화기관이 약하거나 부담 없는 단백질 섭취를 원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는 부추입니다. 부추는 간의 채소라고 불릴 정도로 간 건강에 매우 이로운 식재료입니다. 부추에는 비타민 A, C, E는 물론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특히 황화아릴이라는 성분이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부추는 신장의 기력을 회복하고 강화하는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콩나물과 부추를 함께 섭취하면 간과 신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 무침에 부추를 송송 썰어 넣거나 콩나물국에 부추를 한 줌 넣어 끓이면 맛과 영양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콩나물을 섭취하실 때 알아두면 좋은 몇 가지 일반적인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건강한 식생활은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첫째, 생 콩나물 섭취에 주의하세요. 콩나물을 익히지 않고 생으로 먹는 것은 식중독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콩나물은 열에 강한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어 익혀도 영양 손실이 적으니 항상 충분히 익혀서 안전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콩나물의 차가운 성질을 기억하세요. 콩나물은 기본적으로 차가운 성질을 가진 식재료입니다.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콩나물을 차갑게 무쳐 먹기보다는 따뜻한 국이나 찜, 볶음 등으로 조리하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콩나물국에 고춧가루 사용을 조심하세요. 얼큰한 콩나물국을 좋아한다고 해서 고춧가루를 과도하게 넣으면 위와 장을 자극하여 속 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매운 음식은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방해할 수도 있으니 적당량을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넷째, 콩나물국에 다시마를 넣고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다시마는 국물 맛을 시원하게 해주는 좋은 재료이지만 너무 오랫동안 끓이면 다시마 속의 요오드 성분이 과도하게 우러나와 갑상선 기능에 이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국물을 우려내는 용도로만 잠시 사용하고 건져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섯째, 앞서 언급했듯이 몸이 차가운 사람은 콩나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성질의 콩나물을 많이 섭취하면 몸을 더욱 차갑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생강, 마늘 등 따뜻한 성질의 식재료와 함께 조리하거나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어떠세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는 콩나물에 대해 정말 다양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평소 무심코 먹었던 콩나물이 이렇게 많은 영양소와 효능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음식과 만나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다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매우 흥미롭고 유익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현명하고 똑똑한 식재료 선택과 올바른 음식 궁합을 통해 늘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응원하는 건강지킴이 건강줍줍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을 찾고 건강상식 식습관들도 변화를 이루어 보세요. 감사합니다.